안녕하세요. 신바람 신풍입니다. 오늘은 니타조사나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타조사나이드는 구충제입니다. 그 우리나라에는 없죠. 그래서 구충 목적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니타조사나이드가 동급 최강의 스펙트럼 항바이러스제다. 그러니까 넓게 항바이러스제로 목적 변경 약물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만성 B형 간염 치료에 임상한 논문이 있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니타조사나이드가 쇠고기 촌충입니까? 촌충에 대해서 니클로사마이드와 프라지콴텔에 내성이 생긴 것을 치료하는데 사용했다. 이런 논문도 나와 있습니다. 자, 니타조사나이드는 이 동급 최강의 스펙트럼 항바이러스제다. 지금 이제 인플루엔자 우한 폐렴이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참고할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자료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 항바이러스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같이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이 내용들을 제가 중요한 것을 몇 가지 요약해서, 여기 지금 크립토스포리디움 있죠? 이게 바로 이제 그 장내 설사를 일으키는 크립토스포리디움이 바로 식중독을 일으키는 그 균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인데 이 내용들을 너무 많으니까 몇 가지로 줄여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최근에 새로운 광범위한 항바이러스 약물의 바람직함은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해 더 큰 보호를 제공하는 동시에 내성 위험을 완화하고 모든 특정 바이러스를 대상으로 하는 약물 개발과 관련된 비용을 줄이는 수단으로 강조되고 있다. 원래 목적 외에 사용하는 의학 목적이죠. 그래서 신종 인플루엔자 균주와 기존 약물의 한계로 인한 지속적인 위협을 고려할 때 인플루엔자 치료제로서 니타조사나이드의 용도 변경이 중요한 것으로 입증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크립토스포리디움 감염, 이거 식중독균이죠. 여기에 이제 에프디에이에 승인된 치료법이랍니다. 니타조사나이드가. 자, 용도 변경이 뭘로 되느냐면 독감 치료를 위해서 광범위하게 약제로 용도 변경되고 있답니다. 항바이러스 활동을 검토하고, 이게 논문에서 이런 걸 검토한 거죠. 이게 이제 대사산물이죠. 티아조사나이드는 니타조사나이드가 활성 물질로 흡수되면 이렇게 바뀌는데 이 순환 대사산물이 이런 복제를 억제한답니다. 굉장히 많은 이런 바이러스에 대한 복제를 억제하니까, 복제를 못하니까 전파가 안 되겠죠. 자, 그런 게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 지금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죠. 코로나 바이러스의 복제를 억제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한 폐렴에도 효과가 있을 수도 있죠. 뭐 우한 폐렴에 대한 실험은 안 했습니다만.
또 다른 약물은 가지고 실험하고 이 니타조사나이드에 대한 그 가지고 실험을 안 하면 안 되겠죠. 바이러스에 의해 유발된 바이러스성 호흡 감염을 치료하는 데 적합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없으면 바이러스 치료제에 대해서 가격도 굉장히 값싸니까 한 알에 한 삼백 얼마 치더라고요. 이 알이 해외 직구하니까 한 사백 원 정도. 자, 여기에 C형 간염 바이러스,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어, 임상이 하고 있답니다. 식중독균에 대한 것도 인식이 높아지고 있고, 우리나라의 식중독 일으키면 이 균이랍니다. 니타조사나이드가 우리나라도 필요합니다. 바이러스성 호흡기 간, 감염 및 바이러스성 위장염 치료를 위해서 이런 임상을 해서 결과를, 이게 지금, 어, 논문에 나온 임상이죠. 그럼 계속해서 니타조사나이드의 B형 간염 바이러스 임상에 대해서 임상 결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이 있고요. 논문 경로는 제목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삼월 이십구일 게시를 했습니다. 니타조사나이드 오백 밀리그램을 음식과 함께 하루에 두 번, 하루에 두 번 최대 사십팔 주 동안 경구 투여하였다. 아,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이제 하루 두 알을 경구 투여했네요. 이런 실험을 한 걸로 봐서는 니타조사나이드는 상당히 안전한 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연속으로 경구 투여했으니까. 프라지칸텔과 여기에 내성이 생긴 기생충에 대해서 이 니타조사나이드를 처방을 하는데, 프라지칸텔 같은 경우는 부작용이 보다는 효과가 발생했을 때 굉장히 활성화가 높아서 고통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치료 결과가 나왔는데 아홉 명 중에 여덟 명이 간염 바이러스가 감지되지 않았답니다. 정말 대단하죠. 즉 에이치비에이지 이 항원이 양성인 두 명도 사 주 및 십육 주 치료 후에 에이치비에이지가 음성이 됐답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거 인터페론으로 뭐 수천만 원 주사를 맞아도 이렇게 되기가 힘든데, 구 명의 시험자 중 뭐 이런 내용이 있고, 음성된 그 아홉 명 파일럿이니까 뭐 대량으로 실험을 한 건 아니고요. 아홉 명의 피시험자 중에 여덟 명이라면 대단한 겁니다. 이후에 이제 계속 치료하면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죠. 백 퍼센트 완치도 뭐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숫자는 너무 적죠. 적지만은 충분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것도 뭐 수천만 원짜리 그 인터페론 안 팔린다고 복용 못하도록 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우리나라의 간염 치료제가 제픽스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가격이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있고, 근데 내성이 있대요. 내성이 있어서 이건 뭐 여기 보면 이천십 년 십이월에 선진국에서는 이제 사용 제한을 하라고 그렇게 돼 있고요. 인터페론 같은 경우에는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 이 유전자 일형 같은 경우는 뭐 삼, 사십 퍼센트밖에 치료 안 된다고 돼 있네요. 이, 삼형은 육십, 칠십 퍼센트. 여기는 뭐 실험 데이터가 많겠지만은 한 번 실험했는데 아홉 명 중에 여덟 명이 완치가 됐다는데 여기는 뭐 보면 매달 팔십오만 원 정도 가격이 들어가네요. 뭐 육 개월간 치료를 한다면 이게 더 만만찮은 치료비입니다. 또 성공률도 백 퍼센트 되는 것도 아니고. 자, 그 대단한, 어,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인플루엔자 다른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했네요. C형 간염도 아까 따로 얘기했고 임상시험을 여러 가지 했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오래됐네요. 실험을 이천오 년도에 수-, 수행을 했는데, 자, 이거 보면 뭐 음성으로 됐고 중간에 중단한 사람은 빠진 것 같고요. 이거 보면 십이 주 차에 양성이었는데 음성으로 됐고, 이분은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